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9편에서 73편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69편입니다. 69편은 다윗의 비탄시로 시편 전체에 나오는 총 36편의 비탄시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비탄시입니다. 인간으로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절박한 한계의 상황이라 할 수 있는 반역의 깊은 수렁에서 나이 많은 왕 다윗의 애절한 탄식과 절절한 간구가 69편 전반에 걸쳐 생생하게 묘사되고 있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와 공의의 심판을 확신하고 찬양으로 서원할 뿐만 아니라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의 복락을 선언하는데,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절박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소중한 교훈의 내용을 또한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69편은 한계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본주의적인 신앙을 가르쳐준다는 점에서 큰 가치를 지니고 있는 시로도 또 불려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편은 22편과 아울러 신약 성경에서 자주 인용되어지는 시이며 또한 메시아 수난에 대한 예언적 내용 또한 담고 있는 중요한 시편이기에 그래서 69편은 고난 가운데서 고난을 이기는 신앙의 위대한 능력을 보여주며 악한 세력에 굴복하지 않고 성도의 영원한 기쁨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모든 시대의 성도들이 깊이 묵상하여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소중한 시입니다. 70편으로 가시겠습니다. 70편도 다윗의 비탄 시이지만 시의 저작 시점이나 배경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자신을 대적하는 원수들로 인하여 목숨을 잃을지도 모르는 극한 위기의 상황에서 지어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세상의 조롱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하여 짧고 명료하게 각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신앙으로 인한 고난 속에서 성도가 외쳐야 할 기도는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이러한 기도는 다윗뿐만이 아닌 우리 모두의 기도와 간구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재앙과 위기의 순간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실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71편입니다.
저자 미상의 비탄시이지만 여타 다른 비탄시에서 나오는 원수에 대한 고발의 내용과 그 강도가 다른 비탄시에 비해 약하거나 거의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특징인 비탄시가 바로 71편입니다. 무엇보다 현재 시의 저자가 가지고 있는 문제의 해결도 원수의 멸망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를 통해 해결하려고 하는 특징을 띠는 시편이 바로 이 시편입니다. 시편의 학자들은 이런 시를 묶어 신뢰의 시편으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굳은 신뢰를 매우 두드러지게 나타내지만 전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간구와 호소, 찬양 등 비탄시가 보이는 특징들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전형적인 비탄시로 분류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들을 통하여 성도는 극한 환경과 곤란 가운데 있을 때 담담하고 또 담대하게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여 더 나아가 그 구원하여 주실 것을 확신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찬양하는 높은 수준의 신앙을 배워야 함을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순간에서도 우리를 건지실 수 있는 분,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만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만 찬양하며 예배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72편입니다. 72편은 127편과 더불어 시편에서 단 두 편밖에 나오지 않는 솔로몬의 시편으로 이 시편은 메시아 예언시로 또한 분류되어집니다. 솔로몬의 시는 단 두 개의 시편밖에 없지만 이 두 개의 시를 통해서도 시인으로서의 탁월한 솔로몬의 면모를 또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72편이 메시아 예언시라는 사실은 솔로몬이 영적인 감수성도 지니고 있는 인물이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솔로몬 자신이 장차 오실 예수님을 지목하며 이 72편을 지은 것은 아니지만 성령 하나님의 조명 아래 은연중에 의와 평강의 왕 메시아를 찬양하는 시를 지을 수 있었던 것은 이 솔로몬 왕에게도 깊은 영적 통찰과 감수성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72편에는 메시아의 공의와 평강이 강조되고 있는데 이것은 불법이 가득한 세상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인생들에게 메시아를 대망하며 그의 통치를 통해서 진정한 위로와 회복을 소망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모든 인생들은 죄로부터 이제 자유함을 얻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는 순간 바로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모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경험한 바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인생 속에서 살아갈 때 참된 평화와 화평, 그리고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그 분은 바로 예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기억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73편입니다. 73편은 시편 전체 5권 중 제3권의 시작인 시, 그것이 바로 73편입니다. 73편은 아삽의 시로 지혜의 시로 분류되는 시입니다. 아삽의 이름은 거두어 쌓는 자라는 뜻으로 다윗 시대 3명의 악사 가운데 한 명이었으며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성전 찬양단의 책임자로 활동한 인물이 바로 아삽입니다. 73편은 신정론의 주제를 다루는 지혜시로 불의한 자들이 형통한 반면 의인들은 고난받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정론의 문제는 하나님의 뜻에 충실히 살아가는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고 오히려 악인들이 잘되는 현실을 목격하게 될 때 나타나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는 욥기와 하박국에서도 동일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73편은 아삽이 하나님만이 연약한 인간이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라는 진리에 도달하기까지 자신이 겪은 여러 가지 심리적 고통과 회의를 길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혜시이기도 하지만 비탄시로서의 성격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세상의 부조리로 인한 실족의 상황에 이르는 아삽의 솔직한 심정이 이를 읽는 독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삽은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현실을 넘어 선악을 반드시 보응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으로 인도하고 있음을 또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아무리 정의와 불의가 넘쳐난다 하며 공의가 없다고 느껴질지라도 반드시 그 너머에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불의를 심판하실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공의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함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듣겠습니다. 시편 69편에서 73편까지의 말씀을 경청하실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사님에 맞춘 노래.